안녕하세요. 대호왕을 꿈꾸는 남자 대호왕입니다. 네, 오늘은 TSLY 배당 및 1월 배당주 결산이 있겠습니다. 네, 저희 영상은 대본 따위는 없고요. 그냥 즉흥적으로 <laughs> 하는데 치중하고 있습니다. 대본 쓸 시간이 없어요. 제가 일 다녀가지고 대본 같은 건 생각을 해본 적이 없습니다. 어쨌거나 1월달은 778달러, 한 100만원 정도 되고요. 한국 돈으로. 전부 다 재투자를 했고요. 배당 나온 건요. 네. TMF, 네, TMF 3배짜리인데 배당을 줘요. 참 고맙죠. TLTW도 채권금리 하락을 보고 있고요. 그 다음에 JPY, QQQY, 코니, AYYY, 그 다음에 마지막 오늘 테슬리가 나왔네요. 테슬라 추종 상품인데, 156달러에 총 합쳐가지고 700달러 정도, 780달러. 요대로 가면은, 올해 1200에다가 재투자를 하면 1500, 1700? 에다가 제가 월급 나오는 거마다 거의 조금씩 더 사니깐요. 어쨌거나 올해 안에는 2000에 근박하게 될 것 같아요. 그리고 내년에는 3000까지 배당을 늘리는 게 저의 목표입니다. 일단 고점에서 더 드라마틱하게 오르진 않을 것 같고요. 1배짜리 상품 QQQ나 부가 1배짜리 있고 그런 거라서 나스닥 S&P 최고점이라서 그렇게 급격하게 진짜 <laughs> 오를 것 같지는 않습니다. 그래서 이제 물론 연금 계좌와 직투에도 1배짜리가 있고요. 그 다음에 인도주 좀 투자하고, 그래서 배당주를 더 치중하고 있습니다. 아무래도 하락장이 올 것 같고 횡보장이 올 것 같아가지고 일단 저 저항대 뚫으면, 차트에서 저항대를 뚫으면 다시 한번 3배짜리 사는 걸 고려를 해볼 것 같습니다. 일단은 짧은 영상으로 마치고요. 모두 성공 투자하시고 즐거운 삶을 사셨으면 좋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